이렇게 혼자서 할 것 같은 느낌이죠. 그러니까 내가 좀 대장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대장을 하고 내 위로는 뭔가 있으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네.
그러니까 뭐 이런 것까지는 없을 거다, 지금 멈춘다라면. 근데 너가 그럼에도 뭔가 계속 한다라면, 그러면 너 자리는 걸고 해야 되는 거래요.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오늘 또 제가 한 분의 신년운세, 그래서 신점 의뢰를 좀 부탁드리려고 왔는데요.
네.
오로지 신점만 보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생년월일만 드릴 거고 이분 사주를 듣고 그냥 느껴지시는 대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그냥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요.
네.
그냥 뭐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나온 대로 얘기를 하자면, 낚시를 하다가 이 사람이 낚시를 하다가 큰 물고기를 물었어요.
네. 네.
큰 물고기를 잡으려고 낚시를 하다가 그러다가 내가 오히려 빠지는 격이다라고 얘기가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뭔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뭔가 빠지는 격이다?
네.
그래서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왜 <laughs> 이런 얘기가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타이밍을 잘못 잡았다 라는 얘기로 나오고, 뭐 이분이 뭘 잘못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타이밍을 잘못 잡았다.
네. 네. 음.
그리고 뭐 이렇게 뭐 자꾸 이렇게 호랑이 범 무서운 줄 모르고 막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막 뭔가 말씀을 하시는데, 아무튼 뭐 이 사람이 그냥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이 사람 그러니까 뭔가 잽도 안 되는데 뭔가 덤빈다라든지 약간 뭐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냥 이 사람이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그냥 낚싯바늘을 빼버리는 수밖에 없대요.
네.
그러니까 그냥 놔줘버리는 수밖에 없다.
네.
그러니까 계속 내가 뭔가 이렇게 잡다 보면, 그러니까 뭐 이렇게 내가 탈난다? 그러니까 뭐 판사예요? 검사예요? 뭐 경찰이에요?
네.
뭐예요? 이 사람 왜 잡으러 다닌다라고 얘기가 나오는데, 뭐 아무튼 뭐 이렇게 잡는다 뭐 이렇게 하긴 하는데, 근데 신에서는 그냥 하는 얘기가 지금은 네가 건드려봤자 좋을 게 없다.
오. 네.
지금은 아니다. 그래서 타이밍을 잘못 잡았다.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너가 탈난다. 그래서 네가 그냥 놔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네.
그러니까 뭐 누구를 잡으러 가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뭔가 이렇게 탈이 보이기는 해요. 그리고 이 사람이 은근 뭔가 <clears throat> 뭐라 그래야 돼? 그러니까 속이 좁기도 하고, 그리고 약간 뭐랄까?
네.
그러니까 좀, 왜 뭔가 일을 하더라도요, 좀 이렇게 이렇게 혼자서 할 것 같은 느낌이죠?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좀 대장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대장을 하고 내 위로는 뭔가 있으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 사람도 남 밑에서 일 못하는 사람이라서 뭔가 진짜 뭐 경찰이면 뭐 경찰서장?
네.
뭐 모르겠네. 아무튼 제가 뭐 지식이 없어가지고 뭐 경찰 쪽에 뭐 제일 높은 사람이라든지 뭐 그런 사람이거나 아니면은 뭐 아니 뭐 검찰청 뭐 이런 사람이라든지 뭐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그런 사람일 것 같다는 추측이 들어요. 점이 나오는 대로 뭔가 제가 추측을 하자면.
네.
근데 뭐 그러면은 답은 하나지 뭐. 윤신의 대통령 <laughs> 거기 뭐 이렇게 뭐 하려고 하다가 탈나는 거 아니에요? 이 사람?
그러면은 이분의 신년 운세는 좀 어떨까요?
네. 신년 운세요?
네.
저는 그런 얘기 나와요.
네.
그러니까 5월 달 안에 뭐 너가 진행하려고 했던 거, 뭔가 실행하려고 했던 거, 어찌 보면 한 번 더 고려를 해봐라.
네.
그러니까 좀 정리를 해라. 응? 한 번 더 고려를 해보고 내가 정말 이게 안 되겠는 건 좀 정리를 하란 얘기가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안 그러면 너 진짜 큰 코 다친다. 약간 이런 소리가 나와요. 응?
어,
그리고 너가 한 번 더 이렇게 해보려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해보려고 하는 거? 그러니까 지금 계획을 했던 건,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이 계획을 하고 있는 걸 일단 무산을 해야 되는 건 맞고요.
네. 네.
근데 그러면 언제 다시 이 계획을 이행해도 괜찮냐라고 봤을 때에는 내년 한 이제 중반 지나고, 내년 중반 지나고 나서부터, 그러니까 내년 상반기 지나고 나서부터 그때부터 한번 계획을 세워봐라.
네.
그때에는 어느 정도 네가 세운 계획이 먹힐 수가 있다는 얘기가 나오기는 해요. 근데 지금은 아니다.
네.
아까 제가 초반에 그랬잖아요. 타이밍 잘못 잡았다고.
네.
그래서 지금은 네가 큰 코 다친다. 오히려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그냥 맞짱 뜨다가 너 코가 부러지는 격이다. 약간 이런 소리가 나와요.
네.
그래서 이 사람 올해 신년에 봤을 때는 이 사람이 쥐죽은듯이 그냥 정말 이렇게 자기 할 일만 하고 조용히만 사신다라면 올해는 그래도 무탈하게 넘어간다라고 얘기는 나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 자리가 내려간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뭔가 박탈이 된다라든지 뭐 이런 것까지는 없을 거다.
어, 네.
지금 멈춘다라면.
음.
근데 너가 그럼에도 뭔가 계속 한다라면 그러면 너 자리는 걸고 해야 되는 거래요.
네. 아. 그러면은 이 생년월일을 가진 분이 점을 보러 온다면 어떻게 말씀해 주실 것 같은지.
네. 네. 근데 이 사람이 또 똥꼬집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뭔가 우리 그거 있잖아요.
네.
하나 물면 안 놓는 거.
네.
그러니까 물면은 진짜 잘릴 때까지 안 놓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파는 사람.
네.
그러니까 약간 그런 사람이라고 얘기 나와요.
음.
그래서 솔직히 제가 얘기해준다고 해서 들을지 모르겠지만, 근데 만약에 제 말대로 하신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지금 하는 거 그만하라고 할 것 같아요.
네. 음. 어. 좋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고요.
네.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